자, 반갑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서울, 그러니까 교대역 부근에 있는 제가 본켜 한의원이라는 데를 찾아왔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요, 아주 그 유명한 박사님 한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유홍석 한의학 박사님이신데, 이분이 그러니까 그 한의원 이름에서 드러나듯이 본켜, 그러니까 그 뼈, 그러니까 척추를 전문으로 보시는 한의원이시네요. 근데 골타요법이라고 하는 그런 요법을, 특수한 요법을 약 무려 40년에 걸쳐서 개발하셔가지고 지금 시술을 하고 계시는데, 이 황금손이 여러분 허리가 아파가지고 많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5번, 6번 그러니까 척추 부위가 이상이 생겨가지고 걸음도 좀 이상하고 그랬는데, 이 한의원에서 우리 그 유 원장님, 유 박사님 진료를 받고 제가 좋아져 가지고 이 그 골타요법이라는 것을 소개하려고 여러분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 한의원에서 여러분 저 확실히 요즘 걸음걸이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통증이 없어지고 하니까 여러분 이제 좋아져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유홍석 박사님, 한의학 박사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예.
아, 오랫동안 그 골타요법 개발하시느라고 애쓰셨어요.
아, 이거 뭐 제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laughs> 아, 보니까 한의원에 보니까 손님들도 꽤 많으시고 찾아오기도 그 교대역에서 그러니까 1번 출구에서 한 3분 4분 걸어오니까 마침 딱 바로 찾아올 수 있고, 그래서 찾기도 쉽고 참 그래서 야, 참 좋다.
예, 예,
그리고 실제 무엇보다도 제가 황금손이 시술을 받아 보니까 야, 이런 요법을 세상에 널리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찾아온 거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우리 원장님, 박사님, 그러니까 이 골타요법을 어떻게 해서 개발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아, 그 골타요법이 그 탄생하기까지는 여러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네,
그 예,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척추 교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뭐 카이오프라틱이라든지 뭐 도수치료라든지 뭐 추나요법이라든지 여러 이제 그 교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 네,
다 이런 모든 치료 교정 방법은 근육을 이용을 해서 교정을 한다, 이게 그런 개념을 가진 건데요.
예, 예,
이 현대인들은 다 아시다시피 이 문화생활, 문명의 발달로 인해서 많이 옛날같이 경제활동이라든지 놀이문화가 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앉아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근육의 힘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예, 예, 예.
예, 약해진 근육을 가지고 이 뼈를 교정하는 데는 뭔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직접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가볍게 이제 hammering을 이제 통해서 예, 맞습니다.
아하, 아하, 예, 예, 예. 작은 망치를 가지고, 예, 예,
예, 예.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치료받는 게 크게 아프지 않으면서 근육만 이용을 했을 때보다는 좀 더 효과적이고 또 즉각적으로 그 효과가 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골타요법을 갖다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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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 창시자인 셈이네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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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야, 이거 지금 제가 그 아는 그 외국의 그 의사 선생님들도 많고 중국이나 미얀마 또 다른 미국의 이런 이제 의사 선생님들, 한의사 선생님들한테도 제가 이걸 꼭 좀 소개를 해가지고 이 요법을 널리 좀 퍼뜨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아이고, 그렇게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허리 아픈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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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허리 아픈 분들이 정말 이 골타요법을 좀 이해하고 이 골타요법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알린다는 것도 그것도 세상을 위한 이로움을, 그러니까 홍익인간 정신을 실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더군다나 요즘에는 그 K 의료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의 문화 또 의술을 많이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중에 이 골타요법이 또 하나의 K 의료의 한 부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것은 음악도 있고 뭐 다른 그 뭐 미술도 있을 것이고 스포츠도 있고 뭐 다 있지만은 이 의료 이런 또 그러니까 골타요법 이 요법을 세계에 알리는 것도 대단한 그 우리 코리아를 세상에 빛나게 하는 그런 하나의 방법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우리 원장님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제가 여기서 치료를 받아보니까요, 정말, 야, 이런 방법도 있구나.
예, 예. 예, 아주 특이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효과가 아주 신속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거 제가 널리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원장님, 꼭 허리만 해당이 됩니까?
네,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제 물론 이제 허리 디스크라든지 뭐 요통, 또 뭐 경추 디스크, 또 뭐 어깨 아픈 거, 뭐 무릎 아픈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예, 예, 네, 예, 예,
뭐 우리가 뭐 생리통이라든지 뭐 두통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의 모든 질환에 이 골타요법은 다 그 즉효성 또 재현성이 뛰어난 치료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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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여기가 보니까 찾아오는 방법도 아주 쉽고, 우리 혹시라도 환자분들이 그러니까 이 골타요법에 대해서 문의하시면 또 박사님께서 좀 전화 상담도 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아, 물론 제가 친절히 잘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여기 혹시라도 환자 여러분들께서 전화를 하실 일이 있으면 02에 02입니다.
예, 예,
02에 514에 1077, 02에 514에 1077 본케어 한의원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유홍석 원장님이시고 한의학 박사님이십니다.
네.
우리 박사님께 아주 제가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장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많은 환자분들한테 희망의 빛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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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사님, 제가 듣기로 아랍에까지 가서 아주 고위직 인사들을 치료해드리고 오셨다는 이야기를 또 사실 들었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누구를 치료하셨던 거죠?
좀 작게 가까이는 뭐 일본의 뭐 돈키호테 회장님이라든지 뭐 또 후지모리 대통령 부인이라든지 또 코로나 이게 터지기 전에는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 초청으로 또 가서 참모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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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 초청으로 다녀오시고, 예,
또 최근에는 그 두바이 왕 하고 이제 체첸 대통령도 가서 다 치료했습니다.
두바이 왕, 아, 대통령, 두바이 왕과 대통령 가서 이제 직접 가서 치료해드리고, 아, 그분들이 치료해드리면 그분들이 얼마나 좋아하시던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주 뭐 그래서 거의 제가 현재 느낀 거는 K 의료 짱이다.
예, K 어려. 아, 짱이다.
그렇게 예, <laughs> 그렇게 느끼고 왔습니다.
<laughs> 예, 그 부분도 좀 세상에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 예, 예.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